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소비자 편에서 방송하는 콘스탄트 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돈 버는 은퇴가 되겠습니다. 국민연금 최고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사실은 어떻게 보면요, 운영하는 측면에 있어서는 국민연금은 최악의 연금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물론 운영하는 주체가 공단이고 국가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사실상 공단이 그 최악의 연금을 운영하는 것은 아니죠. 왜냐하면요, 고스란히 부담은 다 누굽니까? 가입자의 몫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요, 국민연금이 왜 최악인 상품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인 금융상품이라고 한다면요, 순리대로 말하겠습니다. 내가 낸 돈을 잘 굴려서 노후에 연금을 지급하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월 납입액, 납입기간, 투자 수익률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러다 보니까 적게 내면 적게 받아야 하고요, 많이 내면 많이 받아야만 합니다. 똑같은 수익률이라고 가정했을 때 그렇습니다. 이것이 바로 공평한 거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국민연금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적게 낸 사람한테 오히려 더 유리하게 더 많이, 더 높은 수익률을 제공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사회보험이라고 하는 미명하에서 소득 재분배의 기능에 따라서 이렇게 한다고 하는데, 이것은요, 또 다른 불공정을 낳는 처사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고소득층은 이미 세금을 많이 냈거든요. 그런데 여기다 또다시 준세금조로 더 많은 세금을 내라고 하니까 정말로 공정하지 못한 처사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그 저소득층은 얼마나 많은 수익을 받고 고소득층은 상대적으로 얼마나 적은 수익률을 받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요, 가입기간 중 기준소득월액 평균액하고요, 연금보험료 납입액 9%에 따라서 그 다음에 납입기간이 10년부터 40년까지 됐을 때 평생 받게 되는 연금액의 현재 가치를 보고 계십니다. 그러다 보니까요, 보시는 바와 같이 보수월액 39만원일 때 20년 납부를 하게 된다면요, 65세 때부터 매월 34만원을 평생 현재 가치로 받게 됩니다. 이에 반해서 보수월액 617만원일 때는요, 20년 납부해봤자 92만원 정도밖에 못 받습니다. 그렇다면요, 무려 15.8배를 보험료를 더 냅니다. 617만원인 사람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금액은 2.7배밖에 받지 못합니다. 굉장히 불공정하죠. 정상적으로 617만원 보수월액 받는 사람이, 그래서 55만 5,300원을 내는 사람이 연금액을 받는다면요, 39만원 내는 사람하고 동일한 수준으로 받는다면은 무려 어떻습니까? 538만원을 받아야 됨에도 불구하고 92만원을 받게 되니까 매달 446만원이라고 하는 엄청난 손해를 봅니다. 이 손해는 전부 다 저소득층이 가져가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요, 40년 납부했을 때 금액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수월액 39만 원은요, 한도가 있어서 39만 원밖에 받지 못합니다. 원래 한도가 없었다면은 39만 원이 아니라 50만 원, 60만 원 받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39만 원 보수월액은 39만 원 받는데요. 보수월액 617만 원은요, 겨우 183만 7천 원밖에 받지 못합니다. 마찬가지로 보험료는 115.8배를 더 내는데 4.7배밖에 더 받지 못하죠. 정상적이라고 한다면요, 617만 원을 받아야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습니까? 덜 받는 금액이 매달 433만 원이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니 국민연금이라고 하는 것은요, 저소득층을 위한 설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고소득층도 엄청난 그 현재가치의 연금을 지급하니까 상대적으로 떨어질지 몰라도 엄청난 최고의 수익률을 보장해 줄 수는 있으나 상대적으로 어떻습니까? 저소득층에 비해서 너무나 큰 출혈을 겪고 있다는 점을 본다면은 최악의 연금이 아닐 수가 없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중서민이나 가난한 사람을 위해서 설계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중서민들이 더욱더 국민연금을 무시하거나 홀대하는 것을 보면 정말로 아이러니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정말 이런 표현이 맞을지 모르겠습니다. 넝쿨째 굴러온 호박을 발로 차서 버린 격, 밟아 뭉개버린 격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요, 국민연금은요, 수익률이 거의 확정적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거의 확정적입니다. 그것도 아주 높은 수익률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현재 가치의 연금액을 지급하기 때문에 엄청난 수익률이라는 것을 말씀드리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리고요, 연금보험처럼 남녀차별로 여성이 남성에 비해서 연금을 적게 받아야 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죠. 남자 여자 똑같이 받습니다. 그러니 이것도요, 정말로 최악의 연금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연금보험처럼 여자가 더 적게 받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왜 어떻습니까? 똑같이 받습니다. 여자가 더 오래 삶에도 불구하고 어떻습니까? 적게 받아야 됨에도 불구하고 똑같이 받으니까 이것은 엄청난 혜택이 아닐 수가 없겠죠. 자, 현재 가치의 연금을 지급한다는 것은요, 물가 상승률이 높은데 만약에 국민연금 투자 수익률이 저조하다, 낮았다 이랬을 때는요, 최악의 리스크가 발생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에 물가 상승률이요, 하이퍼 인플레이션이라든가 아니면 스태그인플레이션, recession 인플레이션 같은 경우, 이런 경우를 겪게 된다면 더 이상 말할 나위도 없이 엄청난 최악의 정말로 패닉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미래의 물가 상승률은요, 경제학자도 예측하기 어려운 영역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연금에서 전체 국민에 대해서 연금액을 현재 가치로 지급한다. 그것도 전년도 소비자 물가 상승률에 맞춰서 체증해서 지급한다는 것은요, 정말로 무모한 설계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최악의 연금이 아닐 수 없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보통은요, 어떻습니까? 리스크 테이크를 잘 안 합니다. 연금보험이나 기타 금융상품들이 왜 리스크 테이크를 하겠습니까? 절대로 이러한 위험을 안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현재 가치의 연금을 지급하는 보험사는 하나도 없습니다. 앞으로도 없을 거고요. 절대 그럴 일이 발생할 수가 없죠. 절대로 보험사가 망하게 그런 상품을 만들지 않습니다. 무조건 가입자의 희생만 요구할 뿐이죠. 그러다 보니까 국민연금이 가입자한테요, 이러한 위험을, 리스크를 안고서 물가상승률로 연금액을 평생 지급한다는 것은 정말로 신기할 따름입니다. 정말 이런 수익률이라고 하는 것이요, 받는 사람은 굉장히 좋습니다. 국민을 위해서 시작됐지만 그러나 나중에 내는 사람들은요, 오히려 국민의 발목을 잡고 국민을 곤경에 빠뜨릴 수도 있다는 리스크가 있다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먼저 받는 사람은 굉장히 행운이죠. 그 뒤에 받는 사람은 그 다음 행운이고요. 마지막에 우리 청년 세대는요, 엄청난 고비가 채워지고 굴레와 멍에 속에서 평생 나락의 길을 걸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요, 국민연금의 실효적인 개혁이 조기에 발생되지 않으면, 일어나지 않는다면 정말로 큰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자, 만약에 이런 연금을요, 미래가치가 아니라 그 현재 가치의 연금을 지급한다고 하는 보험사가 나온다면요, 엄청난 사람이 가입할 겁니다. 하지만 바로 판매 즉시 그 보험사는 망하게 되겠죠. 일반적으로 우리가 연금보험을 판매하는 보험사의 가입 설계서는요, 20살에 가입을 했다. 65세 때 연금을 200만 원 지급한다. 이 말은요, 200만 원이라고 하는 것은 200만 원도 주지 않을 수 있습니다. 더 떨어질 수 있는데 어쨌든 200만 원 준다고 했을 때요, 45년 뒤에 200만 원을 주는 겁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현재 가치는요, 200이 아니라 20이 될 수도 있고요. 중요한 건 65세 시점에 200인데 100세, 200세를 살아도 200 아니겠습니까? 현재 가치가요. 그렇다면 원 단위로 떨어질 수 있는 엄청난 리스크가 있다. 당연한 리스크가 있습니다. 그런 상품밖에 팔지 못하거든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물가상승률 준다? 이건 말도 안 되는 상품이다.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물가상승률에 맞춰서 연금을 지급한다는 그런 가입설계서를 만약에 제시한다. 그러한 그 보험사는 분명히 망할 것이고요. 반대로 국민연금에서 그렇게 지급한다고 하니까 정말로 굉장한 무모한 모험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제가 볼 때는요, 미래에는 투자 수익률에 따라서 가변되는 연금액을 지급해야 됩니다. 그리고 물론 그런 어떤 혜택이 좀 줄어드는 대신에 가입 기간 동안에 여러 가지 혜택, 뭐 소득공제 혜택이라든가 각종 세금 혜택이라든가 기타 등등의 혜택을 좀 더 부여한다면 이 정도는 충분히 납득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요, 국민연금 같은 경우에는 무료로 국민연금 같은 경우에는 무료로 장애보장을 평생 해주거든요. 장애연금 1급, 2급, 3급으로 평생 줍니다. 200살을 살아도 주는데 더 중요한 것은 물가상승률에 따라서 그것도 마찬가지로 체증해서 지급한다는 거 아닙니까? 굉장히 큰 리스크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요, 보험사에서 장애보장보험을 가입한다면 매월 수백만 원을 납부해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수십 년 동안. 아니면 물가상승률이 오른다면요, 수천만 원을 내도 국민연금에 무료 장애보장 해주는 것보다는요, 훨씬 더 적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보험사는 절대로 연금보험 팔면서 장애연금을 그다지 많이 주지 않거나 거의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보험사는 연금보험 따로 팔고요, 장애보험 따로 팔고 사망보험 따로 팔게 됩니다. 그런데 국민연금은 어떻습니까? 최고의 수익률을 자랑하는 연금을 팔면서요, 무료 장애보장을 해준다는 게 말이나 됩니까? 또한 나중에는요, 유족연금도 평생 지급하는데 이것도 물가상승률에 따라서 체증해서 지급하게 됩니다. 만약 배우자와의 나이 차이가 많이 난다면 어떻게 될까요? 가령 65세인 사람이요, 그 배우자가 만약에 30살입니다. 이렇게 된다면요, 65세인 남자가 95세까지 살고 평생 엄청난 연금을 받고요, 95세 되는 시점이 어떻습니까? 그 배우자는 그 35년 차이니까 그 60세 정도가 되겠죠. 그러면 그 배우자가 100년을 산다면, 100세를 산다면요, 다시 또 유족연금을 40년을 받아야 되거든요. 엄청나지 않을 수가 없겠죠. 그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그야말로 국민연금은 여성에게는요, 대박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물론 국민연금은 쪽박이 될 수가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요, 연금보험처럼 나중에 죽게 된다면 상속세라도 걷어야 되는데 국민연금은 또 상속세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엎친 데 덮친 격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게다가요, 국민연금을 가입한다면 이거 주지 않아도 되는 혜택을 또 줍니다. 소득공제 혜택을 평생 해주죠. 납입기간 동안에요. 엄청난 혜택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특히 고소득자에게는요, 소득공제 혜택은 정말로 금상첨화가 아닐 수 없습니다. 엄청난 혜택인데 바로 이것은요, 또다시 국민연금을 최악으로 만드는 설상가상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연금보험은 겨우 미미한, 정말로 낯뜨거운 미미한 수익률을 제공하면서 비과세를 해준다는 이유로 소득공제는 턱도 없는데요. 이것은 어떻습니까? 엄청난 수익을 제공하면서 갖가지 모든 것을 제공하면서 소득공제까지 해준다니까 엄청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다음은 또 납입한 돈을 100% 자기가 내는 것이 아니고요. 사업장 가입자는 50%의 보험료를 평생 지원받습니다. 이거 엄청나지 않습니까? 연금보험 누가 지원해 주는 사람 있습니까? 없습니다. 자기가 100% 내야 되는데 수익률은 아주 개떡같이 형편없거든요. 그런데 국민연금은 수익률도 좋고 납입하는 돈의 50%를 지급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온전하게 100% 자신이 다 100% 납입을 하더라도 엄청난 혜택인데 절반을 지원해 주니까 그야말로 국민연금은 폭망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 밖에 저소득층에 대해서는 국민연금 보험료를 지원하거나 3대 크레딧을 또 제공합니다. 출산, 군복무, 실업제도는 정말로 최악이 아닐 수 없겠죠. 출산 같은 경우에는 최대 50개월을 무료 지원하고요. 군복무도 앞으로 22개월까지도 무료 지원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 최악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지금까지 제 정보가 도움이 되신다면 무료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멤버십 회원가입을 통해서 보다 다양한 혜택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요, 추신한다면 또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국민연금은 임의가입 제도가 있어갖고 고3부터 만 18세부터 가입이 가능하고요. 추후 납부 제도로 119개월 납부가 가능하고 반환 일시금을 받았다 하더라도 반납할 수가 있습니다. 해약한 것을 다시 복원시킨다는데 연금보험은 절대로 그렇지 않거든요. 임의 계속 가입으로 60세까지만 납부하면 될 것을 그 좋은 혜택을 5년간 더 납부할 수 있도록 기회를 줍니다. 조기연금제도라고 해서 연금 개시 연령보다 5년 최대 먼저 받을 수 있고 연기연금제도라고 해서 5년 뒤에 받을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말도 안 되는 혜택이 무궁무진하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래서 국민연금은 어떻게 보면 최악의 상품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너무나 막 퍼주는 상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먼저 가입한 사람들은 횡재를 하게 됩니다. 이런데도 불구하고 국민연금을 무시하거나 홀대하고 최악의 연금 상품인 연금보험을 가입한다는 것은 정말로 팔대 불가사의 아니겠습니까? 자, 해결책은 무엇이 있을까요? 물론 국민연금 개혁이 절실하고 반드시 필요하고 실효적으로 획기적으로 해줘야만 합니다. 왜냐하면요, 시행 초기에 무리한 지원 설계, 적은 보험료를 납부하고요, 높은 소득대체율 70%까지 제공하니까 이거 말도 안 되는 거였거든요. 그것을 반드시 현실을 반영해서 조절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현재의 그 장년층이나 노인층도 마찬가지고요, 청년층도 마찬가지로 조금 더 내고 조금 덜 받는 구조로 가야만 합니다. 이것이 바로 개혁돼야 하는데 거의 20년 이상을 허송세월로 보내다 보니까 반드시 내년도에는 개혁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늦었거든요. 그리고요, 국민연금 가입자가 그렇게 해서 국민연금 가입자가요, 모두가 골고루 혜택을, 아주 좋은 이 좋은 혜택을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선세대만, 현재 있는 중장년 세대만 이런 혜택을 보고 나중에 청년 세대가 이것을 전부 다 굴레와 멍에를 짊어진다면 말이 되겠습니까? 안 되겠죠. 그리고 나중에 한 20년, 30년 지나서는요, 점진적으로 투자 수익에 따른 연금액을 지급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만 국민연금이 계속 존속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그 사이에 소득공제 혜택이라든가 제반 혜택을 좀 더 부여하고 납입보험료에 대한 부담을 좀 없애준다면 훨씬 더 효과적이고요. 그 다음에 보험료 납입 기준을 최저보험료 현재대로 보수월액 대비 12%, 14%, 15% 이런 식으로 내주되 한도는 없이 그 이상을 납부할 수 있도록 풀어준다면 국민연금 재정 건전화와 투자 수익률 증대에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요약해 보겠습니다. 국민연금이 최악인 이유는 너무나도 좋은 설계와 엄청난 가입자 혜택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국민연금을 배척하라는 뜻이 절대로 아니죠. 우리가 소중히 다루고 대를 이어서 유지할 수 있도록 관리를 집중할 필요가 있다. 건전하게 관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 모든 국민이 어떻습니까? 행복해지는데 모든 국민이 국민연금 가입 강화를 통해서 국민연금을 사랑해서 그 국민연금 기금 고갈을 늦추게 하고요. 재정 안정이라든가 재정 건전화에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국민들의 사랑받는 국민연금으로 다시 한번 거듭되기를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요. 국민연금이 정말로 역설적으로 최악인 상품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뜻은 절대 아니고요. 가장 최고의 상품이 아닐 수 없으니까 반드시 연금보험은 가입하지 말고 가입했다면 해지하시고 국민연금 가입 강화, 부부부터 가입 강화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